안녕하세요, 엑소챈입니다. 오늘은 채의 날, 저만의 스티커가 공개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네, 어디에서도 볼수 없었던 저희 엑소 멤버들의 특별한 모습이 스티커로 출시됩니다. 네, 매일매일 공개되는 엑소 멤버들 라인 스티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각 멤버별로 스티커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여러 명의 친구에게 선물한 분들에게는요, 엑소 베스트 팬으로 인정! 저희가 직접 특별한 선물을 전해드립니다. 네. 참, 마지막 날에는 엄청난 스티커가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네, 네. 저희 엑소 중독 데이즈. 매일매일 지켜봐 주세요. 네. 지금까지 엑스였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